화려한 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월드컵 예선의 뜨거운 무대에서 태국을 상대로 환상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바로 삼 대 영의 압도적인 승리였죠. 이번 승리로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을 통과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대단한 성과의 중심에는 최근 팀 내에서의 작은 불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함께 득점을 이끌어내며 팀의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이 두 선수의 화합된 모습은 많은 일본 축구 팬들조차 감탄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화요일 밤의 경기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은 태국을 상대로 한 원정 경기에서 탁월한 기량을 발휘했습니다. 상대방인 태국 대표팀이 피파 랭킹에서 백 위 안에 들어 아시아에서도 상대적으로 약한 팀으로 평가받는 가운데 우리 대표팀은 이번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 사 강에 오른 강력한 팀입니다. 반면 태국은 십육 강에서 멈춰서는 모습을 보였죠. 이런 상황에서 열린 경기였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의 승리는 사실상 예상된 결과였습니다. 경기는 우리 팀이 약간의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시작했습니다. 전반전에 몇몇 찬스를 태국에게 내주기도 했지만 이재성 선수의 득점으로 전반을 일 대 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비록 전반전에 완벽하지 못한 경기력을 보였을지라도 후반전에 우리 대표팀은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번 승리는 단순히 점수에서의 우위를 넘어서 팀 내부의 화합과 결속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득점 후 포옹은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이강인 선수의 날카로운 패스가 손흥민 선수의 결정적인 득점으로 이어지면서 경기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표팀은 태국을 상대로 삼 대 영이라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월드컵 예선에서의 위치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특히 이번 승리로 태국 대표팀과의 승점 차이를 여섯 점으로 벌리며 예선 돌파를 확정지었던 순간입니다. 이번 경기는 이강인 선수가 펼친 놀라운 활약으로 더욱 빛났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활발한 움직임으로 상대를 압박한 이강인은 손흥민 선수에게 완벽한 패스를 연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그의 패스는 마치 축구장을 지배하는 마에스트로와 같았습니다. 십이 분에는 황인범 선수에게 원터치 패스로 기회를 마련했고 십칠 분에는 손흥민 선수에게 위협적인 수직 패스를 전달했습니다. 이재성 선수의 득점 역시 이강인의 킬패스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모든 장면은 이강인 선수가 축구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증명합니다. 경기가 진행됨에 따라 우리 대표팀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전반 오십사 분에 이르러 이강인 선수는 손흥민에게 결정적인 킬패스를 전달했고 이를 손흥민이 완벽하게 마무리하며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이 득점은 우리 대표팀에게 여유를 주며 경기를 더욱 편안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이강인과 손흥민의 포옹은 모든 이슈와 논란을 뛰어넘는 팀워크와 화합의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최근 불거진 여러 가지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강인 선수가 우리 대표팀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이 둘의 조합이야말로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밝히는 불꽃이었죠.
특히 일본 축구 팬들 사이에서도 우리 대표팀의 승리를 견인한 이강인과 손흥민 선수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강인의 절묘한 어시스트에 이은 손흥민의 골은 마치 축구장 위의 예술과도 같았습니다. 뜨겁게 서로를 포옹하는 그들의 모습에서 한때 있었던 모든 응어리가 사라진 듯 보였죠. 손흥민 선수의 손가락에 붕대가 감겨있는 모습은 그가 경기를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이강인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더욱 단단해질 뿐입니다. 아시아의 손흥민이라 불리며 필드를 지배하는 그의 플레이는 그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아시안컵에서의 불화 이후 이 둘의 포옹은 단순한 승리의 기쁨을 넘어서 팀워크와 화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손흥민과 이강인, 이 두 선수의 합작은 이제 한국 축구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요소입니다. 그들의 조화로운 플레이는 한국 대표팀의 추가골로 이어지며 경기장을 가득 메운 팬들에게 짜릿한 희열을 선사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에 대한 여론이 분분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필요성은 이번 경기를 통해 명백히 증명되었습니다. 태국을 상대로 한 경기에서 그의 역할이 결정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강인이 필드에 서는 순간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졌고 그 결과는 모두가 목도한 삼 대 영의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일본 팬들 사이에서조차 태국을 응원하고 싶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감정이라고 하지만 이는 스포츠의 경쟁적 본질에서 비롯된 것일 뿐 경기가 끝나면 모든 것은 존중과 축하로 돌아갑니다. 손흥민과 이강인 사이에 있었던 그 작은 트러블도 결국 서로의 이해와 포옹으로 해결되었죠. 이처럼 간단한 해결 과정을 보며 우리는 이들이 단지 동료 이상의 깊은 유대감을 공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은 한국은 물론 아시아 전역에서도 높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그의 기량은 단연 돋보이며 이강인 선수와의 잠시 동안의 트러블 또한 그저 잠시뿐인 일이었음을 이제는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경기장 밖의 소란에 비해 이 두 선수 사이의 문제는 그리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축구 팬들조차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의 탁월한 활약에 감탄하며 사소한 트러블이 언론에 의해 과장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아시안컵에서의 작은 실수도 있었지만 그것이 과도한 논란으로 이어진 것은 아닌지 이제는 그런 시각으로 바라볼 때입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 사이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 만큼 우리는 앞으로 그들이 보여줄 활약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태국과의 경기처럼 이 두 선수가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조합으로 더 많은 골을 기대해봅니다.